자, 오늘은 이 연어 일 점 이 킬로그램 깔끔한 연어 반필렛, 이거로 두 가지 요리를 만들려고 합니다. 처음엔 연어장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고기 모셔놓고, 자, 연어장 들어간 재료부터 양파, 홍고추, 마늘, 생강 손질 해볼게요. 양파 반 개, 음, 그냥 서걱서걱. 생강도 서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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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걱. 마늘을 그대로 넣고, 자, 이렇게 하면 벌써 손질 끝났죠. 아, 물론 연어도 손질을 해야 됩니다. 그걸 하기 전에 준비해둘 거는 간장, 기름, 그리고 설탕, 이 세 가지랑 뭐 통후추 이런 거 쓰셔도 되고, 월계수잎까지. 미림 넣어서 풀을 날려줘요. 한 반 컵 정도 될 거예요. 반 컵 정도. 알코올 향이 날아가면 간장을 한 컵 정도 넣어야 됩니다. 한 컵 정도. 아, 근데 연어가 많아가지고 더 넣을게요. 연어가 다 담길 정도가 있어야 되니까. 그리고 이 재료들 다 때려 넣으면 돼요. 그리고 아까 빠뜨린 대파 초록 부분도 찢어서 설탕, 오, 한 세네 스푼, 네 스푼 정도 들어갈 거예요. 이거 더 넣어야 될지 먹어보고 결정할게요. 이따가 우려낼 수 있을 때까지 살짝 끓일게요. 기다린 동안 연어를 손질할 건데, 연어를, 이거는 슬라이서라는 칼입니다. 칼날이 되게 얇아요. 그래서 이런 연어 같은 거 손질할 때 되게 좋은 칼입니다. 그래서 한 이만큼? 자, 이거는 손질을 할게요. 이런 거 손질할 때는 이 가운데 등뼈 라인이 있잖아요. 이 등뼈 라인 따라서 한번 쭉 잘라줘요. 그럼 이제 깔끔하게 분리가 되거든요. 등뼈 라인 따라가면. 이 상태로 편하게 뜯으려면 이렇게 사선으로 뜯는 게 제일 좋긴 하죠. 연어장 이런 느낌 아닌가? 더 커 보이는 역할이 있습니다. 사선으로 따면. 똑같은 양이라도 밥을 덮을 수 있는 게 더 조금 더 두껍게 할게요. 이제 두껍게 해야 맛있지 않을까? 금방 하죠, 손질은. 그리고 얘는 그냥 가로로 해볼게요. 가로로 좀 두툼하게. 그러면 손질이 끝났죠? 한 번 더 끓었으면 이거 딱 끄고 물을 받아올게요. 자, 그리고 살짝 먹어봐요.
괜찮아?
맛있다. 조금 덜 짜요. 이 정도 짜면 간이 안 벨 것 같아서 간장 소금을 좀 넣어서, 끓여서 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비효율적이어가지고 어, 간장 소금 맛있는데 아, 더 덜 짜요. 음식은 간입니다. 음, 됐습니다. 여기서 절였을 때 절이면 딱 맛있어질 것 같아요. 먹어보고 조금 조금 짜야 돼요. 안 짜면 이거에 그 맛이 잘 안 배요. 자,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요, 이제 식혀야 되잖아요. 효과적으로 식히는 방법은 넓은 이런 데다 담아서 그냥 냉동실에 넣으면 돼요. 냉동실에 넣는 게 제일 빨라요. 자, 이제 연어장을 담가 보겠습니다. 연어를 먼저 넣을게요. 일단 건더기부터 먼저 넣을게요. 건더기가 있어야지 향을 일단 낼 수 있기 때문에 더. 자, 보이시면 이 밑에 연어가 꽉 차 있죠. 자, 제가 일주일을 기다려보고 과연 가, 아 그리고 아까 모르고 빼먹었던 월계수잎. 요리가 이런 게 중요한 겁니다. 두 개. 뚜껑을 닫아야죠. 한번 덮어주고 끈을 만들어서 묶어주면 이게 뭐 뚜껑이지 뭡니까? 그러면 일주일 뒤에 얼마나 맛있어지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궁금하긴 하다, 진짜.
나도 맛없으면 어떡하지?
맛없으면? 맛있다 그래.
<laughs> 맛있다 해야 돼 이거는. 이, 왜 찍고 있고 계시죠 이 말 하는 거를?
그냥 맛있다 그래.
<laughs> 일주일간 숙성시킨 연어장. 아, 제가 이제 뭐 한번 살짝 먹어봐야죠. 먼저 연어를 꺼내서 색깔이, 와, 냄새가 근데 약간 간장게장, 어, 간장게장 약간 비슷하네, 냄새가. 이거다. 와, 식감이 뭐지 이게? 식감도 완전 변했다. 되게 쫀득쫀득하게. 일단 햇반을 데펴 보겠습니다. 이 야채들은 다 제 역할을 했기 때문에 너무 맛있겠다. 와, 미쳤다. 야, 보여 이게 지금 막, 이건 왜 이렇게 흰색이 살아나는지 모르겠지만 뜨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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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간장을 살짝 뿌려줘서 밥을 살짝 식혀주고.
뭐예요? 마무리까지 하고.
와, 아, 진짜 맛있다. 간장도 엄청 맛있네. 와, 이거 해야 돼. 이건 집에서 만들어 먹어야 돼. 연어 특유의 그 풍부한 맛이 살아있는데 얘네 간장에 들어가면서 식감이 되게 쫀득해졌어. 먹어봐 그냥. 이거는 먹어봐야지만 알 수 있는 맛이야.
비주얼 미쳤다.
음.
음, 미쳤다. 간장게장에 살을 뭉쳐가지고 만든 느낌이야.
맞아.
식감이 완전히 그 게살이 살아있는 느낌?
맞아. 아, 여러분 진짜 이거 꼭 해야 돼. 이거, 이거는 와, 너무 맛있다. 와, 이거 진짜 꼭 해드세요. 이거는 밖에서 먹는 거랑은 그러니까 달라.
편의점에서 사 먹는 거랑 차원이 달라, 진짜.
그냥, 그냥 이게 뭐 비교할 수가 없는 수준이야. 이게 딱 보면 손, 이거 손으로 잠깐 만져볼게요.
이거는
보이세요? 탱글탱글한 거? 그리고 살이 얼마 탱글하냐면 원래 보통 연어 살 이렇게 하면 살이 다 갈라지는데 얘는 또 안 갈라져. 이거는 여러분 꼭 무슨 일이 있어도 이번 생에서는, 아, 이거 진짜 이번 생 안에는 꼭 한번 해보세요. 이거
이거 하나에 삼만 원에 사시겠습니까? <laughs>
<laughs> 재료값이 얼만데. 와, 진짜 맛있네요. 이거 진짜 이번 생 안에 꼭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
특히나 간장게장 좋아하는 사람들 미쳐.
간장게장, 간장게장에 환장한 사람들 이거 먹잖아? 정신 못 차려.
진짜로. 그냥 단점이 없어진 간장게장이야, 진짜.
꼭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
나는 먹자.